안녕하세요. 정호찬입니다. 저한테 메일이 한 통이 왔는데요. 어떤 내용이냐면 제 영상을 보고 고민이 있어가지고 메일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일을 하고 계시는데 지금 PD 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니고 약간 편집 그런 쪽으로 지금 하고 계시다라고 하더라고요. 촬영이랑 편집만, 기획을 하거나 연출을 하거나 그런 것들이 아니라 그냥 촬영하고 편집만, 약간 요즘 흔히 많이 구하는 일자리이기는 하죠. 이런 일들이 편집이나 아니면은 촬영 편집 이런 것만 할 수 있는 사람, 기획은 사실상 아무나 다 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PD가 아니더라도. 근데 편집 기술이나 아니면은 촬영 기술이나 이제 그런 것들은 약간 몸 쓰는 일이니까 사람들이 잘 안 하려고 합니다. 근데 PD는 그 모든 걸 다 할 줄 알아야 PD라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 중에 하나라도 할 줄 모른다라고 하면 그거는 PD가 아니라 그냥 편집 감독? 아니면은 기획 PD? 그것도 PD가 아니니까 사실상. 그다음에 마케터? 이제 그런 식으로 분류가 조금 되는데 또 다양하게도 있지만 지금 하고 계시는 일도 사실상 PD 일이라고 볼 수는 없고 거의 촬영도 사실상 그냥 기본적인 촬영인 것 같고 촬영본을 봤더니 편집만 하는데 이 편집도 사실상 이제 컷 편집의 기본 바탕으로 해서 그 상황에 맞춰가지고 이제 자료 넣고 하는 편집인 것 같은데, 한 가지 궁금한 거는 이쪽에 관련된 자막 디자인이라든지 화면 효과라든지 그런 것들도 본인이 직접 하고 계시는 건지도 약간 궁금하긴 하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본인이 하고 싶은 거는 재미있는 컨텐츠를 기획을 하고 만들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면 우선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일을, 그러니까 본인이 이 일을 계속한다라고 했을 때 본인한테 도움이 많이 되진 않아요. 사실상. 이걸 했다라고 해서 누가, 그러니까 흔히 생각하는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셨을 때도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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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텐츠를 보고 요런 걸 하고 싶다 라고 얘기를 할 정도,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본인이 이런 커리어를 쌓아야 앞으로 뭔가 계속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닌 컨텐츠들을 계속 해봤자 본인한테 좋은 이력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두 가지 선택 사항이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있는 일을 계속 꾸준히 하면서 이직 준비를 그냥 하시는 거. 다른 데 여기서 계속 있을 거가 아니라 1년이 됐든 6개월이 됐든 기본적으로 최소 6개월 정도는 그래도 해야 사람들이 아, 그래도 한 장소에서 꾸준하게 하는 스타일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너무 기간이 짧게 일을 하게 되면 그것 또한 이력서상으로는 좋은 그림은 아니어서 지금 일을 하고 계시면서 이직 준비를 무조건 하시는 게 본인이 하고 싶은 거. 그리고 나이가 많은 거는 그게 33살이든 34살이든 29이든 30이든 28이든 간에 지금이 제일 좋은 시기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도 저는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본인이 만들고 싶어하는 컨텐츠가 분명히 있으시니까 그런 컨텐츠들을 바탕으로 해서 계속 연습을 하세요. 이런 거를 해보고 저런 거를 해보고 한다라는 게 지금 회사를 다니면서 사실상 같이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기획을 해볼 수 있는 거고 아이디어는 얼마든지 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놓지 말고 계속 발전시키면서 이직 준비를 하시고 본인이 이런 컨텐츠를 너무너무 하고 싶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장점, 디자인을 할 줄 안다라든지 편집을 요런 요런 거를 계속 해왔다라든지, 그리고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아요. 여기에서 저한테도 링크를 보내주셨는데 여기에서 촬영 편집, 촬영 편집, 촬영 편집이라고 보내주셨지만 사실상 이 편집이라는 것 자체도 처음부터 A부터 Z까지 이것도 어쨌든 영상을 만드는 업체에다가 이력서를 내시는 거잖아요. 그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자막 작업도 내가 했고 음악 작업도 내가 했고 편집 작업도 내가 했고, 그래야 본인이 다 했다라고 느낄 수 있는 거지, 편집은 내가 하고 자막은 다른 사람이 하고 음악은 또 다른 사람이 했고 그런 거를 아니면은 다른 사람이 음악을 했을 때 내가 direction을 줬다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디테일하게 설명이 돼 있어야 이력서를 받아보는 사람도 아, 이 사람이 이런 거를 할 줄 아는구나 라는 게 판단이 쉽습니다. 그래서 그냥 촬영 편집, 촬영 편집이 아니라 촬영을 해도 내가 이러이러한 촬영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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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다 라는 것도 내용에 들어가면은 조금 더 좋은, 그러니까 본인을 알리기에 조금 더 뭉뚱그려서 얘기를 하지 말고 풀어 헤쳐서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훨씬 더 이력서를 보고 사람들이 판단을 하기가 쉽고, 아, 내가 필요한 사람이 요런 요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 아니면 뭐 요런 거를 할 줄 아는 사람은 플러스 요인을 가지고 있어 라고 면접을 볼 때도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면접을 보거든요. 그런 것들이 적합하다라고 하면 오히려 본인한테 마이너스가 되진 않고 플러스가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링크를 보내주신 것도 저는 받고, 하지만 저도 궁금한 게 여기서 진짜 편집을 했다라고 했는데 어떤 거를 편집을 한 거야? 편집이라는 게 사실상 뭉뚱그려서 얘기할 분야가 아니에요. 컷 편집도 있고요, 음악 편집도 있고요, 자막 편집도 있고요. 어마어마하게 세분화되어 있는 거, 그리고 일을 지금 하고 계신다라고 하니까 더 잘 알고 계시겠지만 편집이라고 뭉뚱그려서 얘기를 하면, 아니면은 모든 거를 다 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게 훨씬 더 편집이라고 하지 말고, 그러면 오히려 더 받아들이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할 줄 아는 거, 본인이 좋아하는 거, 그런 거 계속 발전시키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직 준비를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여기서 만약에 그 회사에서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방향의 컨텐츠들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다 라고 하면 있어 보셔도 되지만, 그게 없고 그냥 패턴을 봤더니 요런 그냥 컨텐츠들, 아니면은 그런 것들은 회사 측이랑 얘기를 해봐서 풀어갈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나는 이러이러한 컨텐츠 만들고 싶은데 이런 거 만들 방향이 있냐 라고 했을 때, 아유 우리는 이런 거 절대 안 하고 그냥 돈 되는 것만 할 거야 라고 한다면, 아 그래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직 준비를 하시는 게 좋고, 만약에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뭐 다른 데 가는 것보다는 그나마 사람이라도 얼굴 더 알고 있는데 그 다음에 내가 좀 더 편한 곳, 그런 데에서 만들어 보는 것도 더 좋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 두 가지 방법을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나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상 이게 방송 쪽으로 가면은 중요할 수도 있는데 유튜브 쪽으로 간다라고 하면 워낙에 나이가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본인이 뭘 할 줄 알고 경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가 좀 중요합니다. 어떤 경력을 쌓았고 어떤 컨텐츠들을 만들어 왔었는지 그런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있는 곳의 영상들을 봤을 때는 본인이 발전을 할 수 있는 컨텐츠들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거 하면서 이직 준비, 아니면은 그만두고 바로 내가 하고 싶은 거 준비하면서 이직 준비. 어쨌든 이직 준비는 똑같겠죠. 이직을 준비하시는 거를 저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단 이 회사에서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게 방향이 있다라고 하면 계셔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뭐 이 영상을 보시고 또 궁금한 게 있으시다고 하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여기 여기. 여러분 화이팅!